안녕하세요. 강화 다사랑 부동산입니다. 불은면 고능리 토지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바로 이 토지입니다. 토지의 방향은 남동향이고요. 남동향이지만 거의 남향에 가까운 남동향입니다. 토지 평수는 705평이고요. 마을 도로를 끼고 있고 구거도 끼고 있어서 건축 허가 나는 데는 이상이 없습니다. 이쪽으로도 도로를 끼고 있거든요. 마을 도로를 양쪽에 끼고 있어서 접근성이 좋은 토지입니다. 뒤로는 야산을 끼고 있고요. 앞방향으로 남동향이니까 방향이 아주 좋죠. 불은면 고능리는 초지대교에서 15분, 강화대교에서 한 10분 정도만 들어오시면 됩니다. 지금 상태를 보니까 도로보다는 한 30cm 정도 낮아요. 그 정도 복토하시면 되고, 계획관리 지역에 전이니까 농촌 체류형 쉼터도 가능해요. 요즘 농촌 체류형 쉼터가 유행이거든요. 705평을 한 100평씩 분할을 해서, 제가 분할을 권하는 이유는 마을 도로에 끼고 있어서 분할하기가 아주 수월합니다. 분할해서 농촌 체류형 쉼터를 만들어서 파셔도 되고, 토지를 150평씩 130평씩 분할해서 토지로 분양을 하셔도 되고, 전원주택지를 지으셔도 되고, 계획관리 지역의 전이니까 용도가 아주 다양합니다. 농촌 체류형 쉼터를 권할 수 있는 이유는 지목이 전이기 때문입니다. 낮은 야산을 끼고 있고 마을 한적한 곳에 위치하고 방향은 남동향인 토지, 가격은 더 좋아요. 매력 있는 가격은 얼마냐면요, 55만 원입니다. 요즘 50만 원대 토지 찾기 쉽지 않거든요. 55만 원에 705평 계획관리 지역에 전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다사랑 부동산이었습니다. 안녕.